네, 안녕하세요. 네드코입니다. 네, 오늘은 네, 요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타임메카드라고 적혀있고요. 여기 네, 프린스콩이라고 적혀있죠. 여기도 영어로 프린스콩이라고 적혀있어요. 네, 이거는 메카드 한 장이고요. 여기 프린스콩이고요. 네, 메카드 모드 하면은 여기 되죠. 프린스콩 타이머는 네, 리안이고요. 자, 당연히 <clears throat> 네, 사성은 레드울, 블랜드, 블랙미어전, 랜덤이요. 네, 이런 것도 있고, 엔씨 그리고 공이칠 비올 다시 네, C 이렇게 적혀있고요. 이렇게 한글로 적혀있고요. 여기 손오공 마크 있고 요새상이고요. 네, 카드라고 여기 적혀있어요. 다음 뒤에는 네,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빼고빼고 적혀있고 여기 손오공 마크 했고요. 네, 이거는 기본이겠죠. 요거는 삼키지 않고 따지지 않고, 그리고 네, 밟거나 올라타지 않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네, 이런 게 적혀있죠. 너무 무리하게 하면은 고전하거나 부러질 수 있어요. 예, 너무 힘으로 꾸비거나 던지지 마세요 라고 적혀있어요. 가드를 향해 점수를 네, 슈팅하면 메칼물로 순간 변신. 타임 메카도 있고, 네, 브이에스공이고요. 요거 브이에스공도 있고, 여기 손에서고요. 미니카 모드로 하는 네, 아무튼 이런 게 까지 있고요. 네, 아무튼 여기도 네, 이런 거는 네, 네, 입에 넣지 않고, 네, 이건 아마 뭐 던지 말라는 뭐 그런 거겠죠. 네, 아무튼 네, 디자인지 네, 이게 보여드릴게요. 네, 얘네들은 네, 칼은 굳이 네, 사용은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네, 손으로 하면 되기 때문이죠. 일단은 네, 카드부터 공개해드릴게요. 네, 여기 타임의 카드라고 적혀있죠. 네, 여기 어, 이건 제가 없는 카드가 나왔네요. 네, 파일 적혀있고 여기 영어도 네, 파일이라고 적혀있어요. 네, 버닝 클로인데 얘도 버닝 클로라고 이거 적혀있고요. 레드홀은 사 점, 블랙베어는 십 점, 블렌드는 삼 점이에요. 여기서 네, 영어 보면은 Made in China 적혀있고 이런 것들도 네, 뭐 엠씨 옛날 카드 보는 것 같아요. 영일팔 다시 일이고요.
자, 카드 이렇게 공개해줬고, 그 마지막이죠. 네, 이거는 이제 리마스터 네, 판이고요. 일단은 프린스콩을 네, 메칸, 메카니멀 형태니까 네, 미니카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네, 모아주고요. 맞죠? 오. 네, 맞죠? 여기 올라가면 딱 소리가 나면은 네, 미니카 모드로 네, 완성이 네, 되었어요. 여기 이거 나중에 나중에 일단은 더 한 다음에 네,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여기 네, 바퀴는 네, 다행히 네, 원래 잘 굴러가니까 저기 먹고요. 이런 은색깔 네, 모델링 있죠. 네, 이런 도색까지 네, 엄청 좋고요. 네, 이런 빨간 색깔 부분들도 네, 매우 좋고요. 이런 건 네, 이런 것들 네, 창문 열려겠죠. 네, 이런 일직선 하는 것도 네, 좋고요. 밑에는 네, 이렇게 네, 되어 있고요. 네, 엄청 좋죠. 네, 일단은 파업을 시킬 건데, 네, 파업을 시키려면은 일단은 네, 카메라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 하면은 네, 이렇게 들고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바뀌니까 네, 얘를 잘 굴러가잖아요. 네, 그래서 파업하려면은 네, 일단 카메라를 돌려드릴게요. 자, 이건 네, 이제 제 얼굴 안 보이죠? 제 얼굴 안 보이면은 여기 카메라 자동 보이죠? 네, 카메라 돌렸고요. 일단 여기 메카드가 보이죠? 그리고 여기 메카 네, 먼지 좀 떼고요. 그래서 건 보이죠? 이제 한번 네, 쓰다했으니까 메카말 거래 해야겠죠? 자, 메카말 고! 네, 이렇게 파업이 되어 있고요. 네, 메카말 형태 버섯도 여기는 노란 색깔 잘 표현해줬고, 이런 네, 모양들까지 네, 이런 모양들까지 잘 표현해줬고, 여기 발이라던가 여기 색깔 약간 이런 것도 보이죠. 여기 손으로 끄덕끄덕끄덕 한 것도 네, 잘 표현을 잘 해줬고요. 이렇게 봐야 잘 보이겠죠. 이런 색깔 부분과 여기 손 네, 그리고 끄덕끄덕끄덕 한 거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러면 이제 네, 파워 됐으니 이제 속성 붙이는데 네, 그러면 이제 카메라를 돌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네, 카메라 돌렸고요. 자, 일단은 네, 속성이 여기 있죠. 네, 일단은 속성을 한번 네, 보여드릴게요. 여기 대충 손도 인상들은 될 것 같긴 한데, 네, 잘 떼야 돼요. 안 그러면은, 네, 저만의 틴인데 이런 거는 집게로, 집게 있는 분들은 아마 네, 미니 집게 이런 거 있죠? 네, 그거를 해도 네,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게 떼지에는 제가 네, 미니 집게도 네, 찍어보도록 네, 할게요. 음, 네, 미니 집게를 네, 띄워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네, 잠시만 네, 기다려주세요. 네, 이번, 네, 이번에 시간은 소장 때문에 네, 이건 네, 핀셋이죠. 네, 집게라보다 이 핀셋으로 네, 저만특은 여기 핀셋으로 네, 여기 스티커를 떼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조심조심 해야 돼요. 네, 깔끔하게 네, 됐고요. 자, 일단은 이 땡글에 네, 살포시 여기 손에도 좀 붙기 때문에 네, 제가 쓸 거는 됐고요. 네, 핀셋은 네, 옆으로 쳐놨고요. 자, 속성은 네, 당첨입니다. 예. 네, 레드 리어 원래 표현 속성은 네, 리아이 되었기 때문에 네, 레드올이 너연 네, 정상이에요. 네, 되어졌네요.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잡고 네, 얘들을 간격을 일단은 맞춰주고요. 마지막으로 요 다리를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 흰 색깔 요 부분 있죠? 네, 그 부분 향해 위로 올려서 닦아서 하면은 네, 알았어요. 닦아서 해야죠? 그러면 이제 미니카 모드로 네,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레드올이라고 아까는 파워베스트는 네, 레드올이라고 잘 표현했었죠. 네, 다시 속성은 여기 랜덤이어서 좀 문제였지만 그래서 속성은 레드올이란 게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그럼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을 눌러서 네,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